구독, 좋아요 다 가져와. 카타리나? 오, 초반 카타리나 할만한데? 음, 이게 맞는 것 같고, 인피랑 수호천사 되긴 하거든요? 이러면, 예, 일단 카타 쪽으로 가닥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스템이 좀 아니죠? 장갑 두 개는 야스템이 아니고 카타 쪽이 좀 더 어울리지 않나. 그리고 카타 너프되긴 했는데 이성이 너프된 게 아니거든. 삼성을 조금 너프시킨 건데 그건 존나 의미가 없단 말이야. 삼십 너프시켰는데 그냥 삼성 찍으면 존나 세. 어. 이게 보시면은 딜표 보시면은 삼성이 이제 사백이십이잖아요. 결국에 이제 이성에서 삼성 찍으면은 거의 두 배가 증가하는 거야, 수치상. 어? 그냥 세요. 이게 법, 그, 너프를 안 시켰을 때는 존나 셌고, 지금도 존나, 지금은 그냥 세. 어. 안 좋아진 건 아니다. 이 말이야. 음, 말이, 말이, 말이야. 인피부터 갑니다. 근데 그림자 인피가 좋은데, 카타리나 템은 인피, 어, 그림자 정손, 그림자 다 좋다는데, 나오는 대로 쑤셔 넣겠습니다. 자, 녹턴 사주고, 녹턴이 좀 더 지금 세니까, 녹턴으로 이 그림, 아, 이 암살 맞춰주고, 가보도록 해보자고. 어, 야, 야, 왜 이렇게 세? 아, 이거 개사기잖아. 이걸 이제 알았네. 야, 곡궁? 아, 곡궁 안 좋아. 곡궁 남는 템은 녹턴 쪽 주고, 지팡이 안 좋아. 아, 나 참. 이자가 안 나온다. 아, 이거 안 좋은데? 뭐했죠? 아, 야, 이거. 이걸로 그림자 정손? 수호천사? 근데, 이, 아, 피바라기로 가야 되나? 아, 이거 어렵다. 아, 왜 이렇게 주는 거야? 음. 그림자 정손으로 가자. 음. 그 정손. 업 찍고, 여기서 이제 업 찍어줘야 되고, 여기서 이제 이거 올리자. 빨리 좀 나와줘요. 어우! 어우! 그렇지. 아, 야, 피흡 좋다. 카타리나. 이게 그림자 정손이지. 좋다, 좋아. 갑옷? 풀템 나왔다. 카타리나 이 정도면 풀템이고. 자, 라이즈? 일단 이성 찍자. 라이즈는 진짜 좋다고 많이 해서 선수들이나 음, 티에프티 하는 랭커들이 참고 사면서 돌리자.
길들여지지 않은 것들은 두려움이 없는 길들여지지 않은 것들은
아, 다이애나 넘겼다. 아, 나 씨. 다이애나 넘겼어. 어, 카타리나 이성. 아이번 사주고.
암흑이 되었다.
여기까지만 일단 일산 사고.
모든
다이애나 넘겼다. 아, 이거 다이애나 있었으면은 사암살인데 조금 아쉽고. 일단은 라이즈 이성 찍혀서 육만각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삼만각에다가 사암살? 악의 여단 빼고 라이즈랑 같이 쓸만한 뭐 또레쉬나 아니면은 나중에 비에고. 아, 좋아요. 아, 상대 다이아한테 갔네. 아, 모르가나 궁 못 피했다. 야라이. 아, 야쏘 저거 못 잡아.
지금 여기서
오, 킨드 나이스. 야, 카직스 나이스 고립딜. 이거 이겨? 오우! 아, 뒤집게? 아, 랄랄랄랄랄. 아, 뒤집게. 차라리 어둠의 인도자라도 나왔으면. 뒤집게. 오, 카타 뭐야, 뭐야? 나이스. 하나, 아, 이거 좀 한번 돈? 아, 아닌데. 아, 볼리베어 나이스. 이거 볼리베어도 여기 밑에다 해야지 박스 깨지니까 이렇게 가고. 아이고, 팔자. 아, 일단 여기 다 쑤셔 넣자. 아, 애매하다. 일단 너 가져. 비에고, 다이애나, 르블랑. 르블랑은 안 나올 것 같고 쓰는 애들 많아서 비에고나 르블랑 빨리 나와서 유감살 하고 싶은데. 아, 근데 카직스는 나중에 버릴 거라 빛의 인도자 만드는 거 좀 아니어서 그냥 안 썼어요. 뒤집게. 좋아. 아, 근데 이거 칠 렙 때 reroll 너무 많이 했다. 차라리 팔 렙 좀 빨리 갈걸. 이게 나왔을 텐데. 팔 렙에도 삼성 찍히니까. 어? 야! 맞아, 오 다시에도 주지? 아, 나이스 주지. 야, 이러면 삼만각에 유감살? 어, 바로 가능인데, 이거? 미쳤다. 이걸?
영원히 머지않았다. 모든 생명은
하나 뽑고 가자. 카레. 르블랑이나 안 나, 안 나오나? 아, 돈 많이 쓰면 삼성 안 나오는데?
어, 나왔다. 나이스, 나이스. 나중에 비에고 나오면은 가렌을 넣는다? 애매한데? 음, 근데 비에고 나오면은 카직스 자리가 없고 여기 자리에 딴 거니까 일단 가렌을 쓰지 말고 뭐 딩거나 아니면 신비를 하나 더 넣든가 그런 식으로 가자. 음. 아, 카타리나 너무 빨리 죽었네. 아, 라이즈 나이스. 야, 야, 겁 날리고 안 가! 평타로 얘 때려! 아, 공 터졌다. 잡아주냐? 앙? 까비. 아, 좋다. 이번 판 아주 좋습니다. 야, 그림자 뒤집기 나이스다. 와, 이거 미쳤다. 아, 근데 잠깐만. 졌을 때 좀 세게 지잖아. 맞다, 맞다. 그런 거 확인하면서 조금만 돈 더 써볼게요. 홈에다 넣죠, 홈에다.
잘 보라고요.
지는 거 조심해야죠. 아, 근데 이거 늘건, 늘건 많은데 뭔가 는 건 많은데 뭔가 어 는 건 많은데 뭔가 <laughs> 그림자 폰에 망각에 넣어라. 지렸다, 오더. 저것도 저주템이었지, 생각해보니까. 오더 좋았다잉. 그런 명령 아주 좋습니다. 아, 좋아, 좋아. 그렇지. 망각이 있었지, 내가. 아주 좋아, 푸프렌씨. 삼성만 나와주면은 뭐 구랩을 전 갈 이유가 없죠. 지금 열 마리에다가 삼성작 하는 게 더 세서. 얘네들도 삼성 보고 있어서. 어, 근데 저기 야스오란 거 나. <gasps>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엄살가래? 이거다! 이거야! 일단 르블랑 빼서 빛으로? 기사 넣고? 어, 이제 가래 안 팔았으면, 아, 나 참. 오십 원 이자 더 보려고. 어, 나이스, 일단. 얘 일단 빛이거든요? 기사도 있고. 나중에 그냥 카직스 어차피 비에고로 바꿀 거고, 쓰레쉬를, 아, 쓰레쉬 뭘로 바꿀까?
뭐 타릭 이런 걸로 바꿔도 되겠다. 오케이. 일단 이렇게 가자. 자, 일단 째면서 가겠습니다. 가렌을 좀 가운데 놓는 게 맞지 않나 싶거든요. 얘네로 앞라인 해주고. <laughs> 야, 지금 너무 센데? 뭐야, 뭐야? 자, 카타리나 여기다 날려서 만약에 이쪽에 있었으면은 여기 다굴빵 칠 때 동안 여기로 날라가서 카타리나 막타 쳐주면 되고. 예. 딩거 포탄 막타 나이스. 카르마 잡았다. 이러면 노딜이거든? 쓰레쉬 궁 깨알같이 잘 들어갔고. 와, 너무 세다 지금. 녹턴도 세. 그렇지. 와, 너무 센데 나? 강하다. 강하다 웃. 잠깐, 이거 잡을 수 있냐? 그렇지. 야, 이거 깨알로 라이즈도 라이즈도 암살 있어가지고, 어? 암살 라이즈도 있어서 씨씨 잘 걸어주거든? 근데 여기 상대로는 신비가 많은 게 좋을 것 같거든? 나중에 신비를 사신비? 여기 두 개 망각으로 여기 빠지고 사신비? 킨드도 그거 주고. 애매하네. 삼코 일단 사놓을게요. 어, 일단은 웬만하면 사신비 쪽으로 보는 게 낫겠다. 어우, 야, 뭐, 야, 육재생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뭐가? 사암으로 줄이는 거보다 그냥 비에고 나오면은 사신비 돼서 육암 사신비가 돼요. 가렌만 빼면은 그거라서. 어, 야, 암살 가렌 일 개잘한다. 카타야, 근데 저 딩거한테 좀 붙어봐라. 어, 그렇지. 나이스. 녹턴이 잘 붙었다. 야, 나 지금 너무 세다. 너무 세요. 끝. 삼코 사주고.
지지 않을 두려움이 없는
다이애나. 이번에 안 놓쳐, 다이애나. 이거 남은 애들 다 신비라서 비에고 나오면은 저 사신비로 가겠습니다. 사신비로. 음. 사신비로 가서 일 등 노려보자. 어, 카타리나 나이스! 자, 리롤 하면서 갑시다.
악의 여단은 모든 것을 볼 수 있지.
아, 가렌 버리기도 애매하고. 그러니까 피 이십으로 생각하고 일단 일단은 잡시다. 여기서 지면은 올인 한번 칠게요. 맞아, 나 피 이십오지 지금. 오케이, 저 피 이십오 흑인.
아, 야, 카타리나 너무 빨리 죽었다. 그거 좀 딜 핵심인데, 카타리나 녹턴이. 야스 삼성한테 너무 빨리 죽어서. 아, 소천사 빠진 거 아쉽다. 하지만 야스오? 아, 하지만 라이즈? 씨씨 걸고? 아. 아, 왜 이렇게 세, 야스. 어, 야스 센데? 야, 이제 올인 쳐야겠다. 야, 이십육이다. 야, 피 오십이었는데. 어, 왜 이렇게 아파? 일단 순방 확정? 오케이, 순방 확정. 도망쳐! 다이애나 이번.
집중, 집중! 근데 자꾸 웃음이 나네요.
그렇지, 카타!
제대로 올려주마. 집중, 집중! 근데 자꾸 웃음이 나네요.
아, 나 이렇게 가자. 이거 이렇게 가고. 야, 모르겠다! 암리베어 가자! 신비 올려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카타리나 위치 좀 이렇게 카타리만 좀 바꿔줘야겠다. 이쪽 배치 보면서. 리로하느라 배치 좀 많이 못 봤어요. 가리 안 쓸게요. 비에고 하나만 나오면 좀 될 것 같은데? 일 등 자연 철갑이 낫다고? 지금 다 에이피라서 철갑이 의미가 없어요. 야스오도 에이피딜이라 고정딜이에요. 아, 비에고 한 마리가 안 나와? 아니 뭐 아이번이라도 좀. 저기요? 여보세요? 어, 안 옮겨도 되겠다. 다 절로 갔네. 용전자 넣어놓고. 아, 덧발톱 맞았네. 아, 잠깐만. 썰렸다. 어, 야, 야스한테 졌다. 여기까지? 어, 야스한테 지면서. 아, 여기 나한테 그건데. 아, 비에고 나왔으면 일 등인데. 아쉽게 카타리나 유감살 삼신비로 삼 등으로 마무리했네요. 어, 그래도 역시 너프 최고의 버프다. 빈집으로 꿀 잘 빨았다.